이번 시간에 2차 부등식의 해의 조건이라는 단원인데, 자, 첫 번째 2차 부등식의 작성이야, 그지? 자, 해가 주어졌을 때 2차 부등식을 만드는 거는 우리가 2차 방정식을 만드는 거랑 거의 유사합니다, 그죠? 자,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볼게. 자, 예. X가 2보다 크고 3보다 작을 때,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예를 들어서 뭐 2라 할까, 2. 자, 인 2차 부등식을 한번 만들어 봐라. 그러면 우리가 앞에 봤다시피 이 2하고 3이라는 거는 2차 방정식의 해였다, 그지? 그러면 2와 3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이 x제곱의 계수가 2인 거를 찾으면 되겠죠, 그죠? 그럼 뭐야? 2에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5x 더하기 두 근의 곱 6. 그런데 해의 모양을 보니까 작아요지, 작아 0보다, 그죠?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 그지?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를 들어 보면 <clears throat> 자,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x는 뭐 5보다 크거나 같고 x제곱의 뭐 계수가 1인 2차 부등식을 작성하세요. 이렇게 하면 자, 똑같죠, 그죠? 마이너스 1과 5가 방정식의 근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 돼. 그러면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마이너스 4x 더하기 두 근의 곱 빼기 5죠, 그죠? 그런데 여기 있는 이 2차 부등식의 해의 범위의 모습을 보니까 크거나 같다죠, 그죠? 별거 없습니다, 그죠? 2차 방정식의 작성과 거의 유사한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해의 조건을 한번 식을 보면요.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까 설명한 거죠, 그죠? 자, 해의 모습을 봐야지. 얘는 작다의 해죠, 그죠? 그리고 알파와 베타가 두 근이니까 이렇게 작성하면 돼. 작다. 그 다음에 자, 이건 해의 모습을 보면 크다죠, 크다. 그지? 그리고 알파와 베타는 방정식의 근이니까 알파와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작성해버리면 되죠, 그죠? 근데 일단 식이면 부등식이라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이번에 자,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외우지 말라고 그랬죠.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는. 자, 이 두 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항상 0보다 크래. 그러면 자, 생각을 하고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생각으로 그래프를. 뭡니까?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아래로 볼록이겠지, 일단. 그래서 x축이 이렇게 떠야 된다고, 이렇게. 그지? X축과 닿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등호가 안 붙었으니까. 그러면 a는 양수고 판별식이 음수라고 되는 거지.
만약에 여기에 등호가 붙었어. 그러면 얘는 최대한 내려와 보면 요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x축과 접한 곳까지. 그러면 여기 등호 붙이면 되지. 됐죠? 자, 그 다음에는 봅시다. 예를 들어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작은 게 항상 성립하래. 그러면 항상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는 x축의 아랫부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랫부분에. 그러려면 위로 볼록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됐지? 등호가 안 붙었으므로 x축가 붙으면 안 돼. 그러면 a는 음수고 판별식도 음수다. 됐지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등호가 붙으면 여기 등호 붙이면 되죠. 그죠? 등호가 붙으면 0이 될 수 있다는 거니까 최대한 올라오면 여기 접하는 곳까지는 올라갈 수는 있다는 거죠. 그지? 별거 없어요. 자, 뭐 별거 없습니다. 뭐 읽어보시면 다 될 거고요. 요 앞에 거는 아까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그죠? 요거는 그래서 항상 그래프를 생각해야 돼. 외우는 게 아니고. 자, 이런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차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느니 그거를 갖다가 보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문제를 바로 봅시다. 1번 이것의 해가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2보다 작어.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4와 2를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는 0이라고. 됐죠? 그러면 1번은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더하기 2x 더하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8은 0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이너스 2하고 1입니다. 1, 그죠? 마이너스 2하고 1. 그런데 문제가 있어. 해의 모습을 보면 크단데 작다가 돼 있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A가 음수라서 A로 양변을 나눴다는 거야. 그래서 2번은 자, A로 양변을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a분의 2x 빼기 a분의 b는 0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죠? 이거를 풀었더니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는 1보다 크다. 그러면 마이너스 2와 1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 는 0이었다 이런 거지. 그래서 작성을 해보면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더하기 x 더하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므로 마이너스 a분의 2는 1이 돼야지. 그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a분의 b는 a가 마이너스 2이므로 2분의 b가 되겠다. 그지? 이게 마이너스 2다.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뭐 문제는 평이합니다. 그래서 내려가 보면, 자, 4-1번은 아까 했던 겁니다. 그죠? 똑같은 거고, 똑같은 거고. 자, 4-3번만 한번 볼까요? 자, 4-3번 이것의 해가 이것일 때, 자, 부등호 방향 잘 봐. 크단데 해의 모습은 작다의 해죠. 그 말은 뭐다? A가 음수여서 양변을 A로 나눴다는 거지. 그래서 나누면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 이렇게 되겠지. A가 음수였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이것의 해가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겠죠. 그죠? 자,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1과 3이라는 저 두 수는 는 0의 근이죠. 그죠? 그래서 작성을 해보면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빼기 2x 더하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다지. 그래서 a분의 b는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자, 식을 정리해보면 a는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a네. 그지? B는 마이너스 2a야. 그 다음에 a분의 c는 얘는 마이너스 3이다. 그죠? 그래서 c는 마이너스 3a다 이런 거지. 됐죠? 자, 그래 놓고 얘를 풀으래. 얘를 풉니다. 자, 일단 그러면 부호부터 정합시다. 자, a가 음수이기 때문에 a가 음수면 b는 양수죠. 그죠? A는 음수, 그 다음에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2 곱했으니까 b는 양수고요. A가 음수니까 c도 양수겠다. 그지? 자, 필요한 조건들은 다 찾았어요. B, C를 A로 표현할 수 있고 부호를 갖다가 다 찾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와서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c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가 0보다 작다죠. 그죠? 자, BC를 우리는 전부 다 a로 바꿀 수 있어. 그지? 자, c를 바꾸면 마이너스 3ax 제곱, b를 바꾸면 마이너스 2ax 더하기 a는 0보다 작아. 자, a가 뭐라고? A가 음수라지, 그지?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a로 나눠, 마이너스 a로. 자, 여기에서 양변을 마이너스 a로 나눌 거야. 됐죠? 그래야 3이 남으니까, 그지? 됐죠? 자, 나누면 어떻게 되지? 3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2x 빼기 1이 되겠지. 그런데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다. 그죠? 그래서 얘는 부등호가 바뀌지 않아. 됐지? 자, 이제 인수분해하면 되죠. 그죠? 3, 1, 1, 1 여기 빼기죠. 그지? 그래서 3x 빼기 1 x 더하기 1은 0보다 작아. 그러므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3분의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겠지. 자, 이 문제도 꽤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두 개의 문제가, 그지? 첫 번째는 요거지, 요거, 여기서 요까지. 마이너스 1과 3 사이입니다. 이것의 해가. 그러면 일단 부등호가 뒤집어진 거죠. 그죠? 그래서 a가 음수다. 그래서 a로 양변을 나눈 거야. 나눠가지고 식을 찾아서 a와 b의 관계, a와 c의 관계, 그 다음 a, b, c 부를 다 찾아냈다고. 그래놓고 여기에서는 이 b와 c를 a에 관한 걸로 표현하는 거야. A로 좀 더 바꾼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여기서 양변을 마이너스 a로 나누어서 식을 정리해서 그냥 푼 거야. 그죠? 자, 몇 번이고 풀어봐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자, 다음 문제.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거. 그죠? 자, 언제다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혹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요때 성립하는 거죠. 그죠? 그래프를 보라 그래서 그래프를. 자, 1번 봅시다. 얘가 항상 0보다 커래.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위로 붕 떠야 되죠. 그죠? 등호가 안 붙었으니까 붙으면 안 되지. 그러면 저것의 판별식 D는 a제곱 마이너스 16인데 얘가 음수죠. 그죠? 그래서 a 빼기 4, a 더하기 4가 음수, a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죠? 자, 2번 마찬가지입니다. 0보다 커라 그랬어. 이게 항상 성립해야 돼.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죠? 요렇게 돼야 되지. 그지? A는 일단 양수구만. 그지? 그래 놓고 판별식 4분의 D는 a제곱 마이너스 5a가 음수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a에 a 빼기 5가 음수, a의 범위는 0보다 크고 5보다는 작다가 되겠지. 자, 그래프를 봅니다. 그래프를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 0보다 큰 게 언제나 성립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잖아. 얘도 마찬가지. 0보다 큰 게 성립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됐지? 자, 아래쪽에 와서 풀어볼 만한 문제가 있는가 봅시다. 5-1번은 위에 거랑 똑같은 거고요. 5-2번은 자, 1번과 2번의 차이를 제가 가르쳐 줄게요. 2차 부등식이죠. 그럼 얘는 a는 일단 0이 무조건 아니라는 거지. 근데 여기는 2차라는 말이 없어. 이때는 자, 주의하세요.
2차항 계수가 0이 될 때를 생각해 봐야 돼. 자, A에, 자, 봅시다. 요거 중요한 거야. 지금 여기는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없죠. 그러면 얘가 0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얘가. 자, A가 뭐일 때를 생각해라. A가 4일 때를 먼저 생각해야 돼. 첫 번째. A가 4일 때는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죠? 그래서 무조건 성립합니다. 그러면 4는 일단 만족하는 A의 값에 포함이 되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A가 4가 아니라면, 자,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죠. 그죠? 그러면 어떤 그래프다? 이렇게 위로 떠 있고 얘가 등호가 붙어 있어요. 등호가 지금 붙어 있죠. 그죠? 등호가 붙어 있으니까 얘가 최대한 내려오면 어디까지? 접하는 것까지는 인정이다. 그럼 뭡니까? A 빼기 4는 양수이고요. 즉 A는 4보다 크고요. 판별식 4분의 D는 A 빼기 4의 제곱에 마이너스 A 빼기 4다. 그지? 는 A 빼기 4를 묶어주면 <clears throat> A 빼기 5인가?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죠. 그래서 A의 범위는 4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는 작거나 같지. 그지? 됐지요? 그런데 A는 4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등호를 뺄까? 아니지. A는 4도 된다 그랬지. A는 4도 되고 A는 4보다 클 때니까 이게 전부 다가 해가 되겠네. 그지? 됐지요? 아시겠어요? 자, A4는 일단 우리가 먼저 해결했어. 되는지 안 되는지. A는 4는 무조건 포함한다고. 그 다음에 A가 4보다 클 때 요 범위죠. 자, 사실은 우리가 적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한번 봅시다. 우리는 지금 뭐를 보고 있다? 그렇지. 4보다 큰 곳을 보고 있는 거야. 이때 우리가 구한 해의 범위가 4를 포함해서 5까지니까 그러면 4를 빼야 되겠네. 공통 범위는. 그죠? 그런데 x는 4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 같다가 적는 게 맞아요, 원래는. 그런데 a는 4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등호를 붙여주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5-3번은 좀 이제 본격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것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래. 자, 이 2차 함수는 자, 이렇게 생긴 2차 함수야. 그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고요. 얘는 기울기가 4인 1차 함수죠. 얘는 항상 이런 모습이 돼요. 이런 모습. 얘가 y는 x제곱 빼기 2ax 더하기 a고 얘는 y는 4x 빼기 2a의 제곱이죠. 그죠? 자, 이렇게 되려면 항상 얘가 얘보다 커야 되겠지. 어디를 끊더라도. 그죠? 자, x를 어디다 끊어? 여기다 끊든 여기 끊든 여기 끊든 항상 이게 x 집어넣은 그 함수값이 얘보다 커야 돼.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가 0, 항상 얘보다 큰 거야. 그죠? 4x 빼기 2a 제곱. 이게 뭐 모든 실수에서 성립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항을 해주면 x제곱에 빼기 2에 a에 뭐야? 더하기 2지, 그지? X 더하기 2a 제곱 더하기 a가 0보다 항상 커야 돼. 됐죠? 자, 그러려면 그래프를 생각하라고 해서 그래프를, 자, 요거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항상 이렇게 돼야죠. 등호가 안 붙었으므로 판별식 4분의 d는 a 더하기 2a 제곱에 마이너스에 2a 제곱 더하기 a, 요게 0보다 작으면 된다, 그지? 그래서 식을 전개해주면 a 제곱에 더하기 4a 더하기 4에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a, 다시 한번 더 쓰면 마이너스 a 제곱에 더하기 3a에 더하기 4가 0보다 작으라는 거죠. 그죠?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일 때는 나눠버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양수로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주면 a 제곱에 마이너스 3a 빼기 4는 0보다 크다가 되겠네. 그지? 됐죠? 자, 인수분해 1, 1, 4, 1 여기 빼기지. 그래서 a 빼기 4, a 더하기 1은 0보다 커. 자, 모르면 처음에는 그래프를 그리세요. 항상. 자, 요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4겠대. 그지? 0보다 크니까 여기랑 여기죠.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의 범위는 4보다 큰 게 되겠지. 그지? 아시겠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얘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자, 제한된 범위에서 성립하는 거, 제한된 범위라는 게 중요한 말이야. 제한된 범위, 제한된 범위. 자, 한번 봅시다. 문제 1번. 이게 여기서만 성립하래. 자, 이때는 축을 봐야 돼. 축을. 자, 봅시다. 잘 봐야 돼. 자, 1번. X제곱 빼기 6x 더하기 k제곱 빼기 7이 0보다 큰 것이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 성립하래. 항상 그래프를 보라 그랬죠. 그래프. 자, 그래프를 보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야. 그지?
축이 뭐죠? 축이? 축이? 자, 다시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고 축은 x는 3이죠. 그죠? X는 3. 그런데 0과 5 사이에서, 0과 5 사이에서 잘 봐야 돼. 자, 0은 여기죠. 그죠? 5는 좀 가까운 곳이지. 5. 자, 그럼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지요? 이게 0보다 크래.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그죠? 즉, 이것의 최소값, 이 범위에서 얘의 최소값은 x는 3일 때죠. 이게 0보다 커버리면 다른 부분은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를 fx라고 합시다. F3이죠. 그죠? F3은 9 빼기 18 더하기 k제곱 빼기 7이죠. 그죠? 그래서 k제곱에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16이죠. 그죠? 16 맞나? 마이너스 16 맞네. 자, 이게 0보다 크면 돼. 아시겠죠? 자, 다시 봐. 우리가 판별식으로 그냥 처리할 때는 뭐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판별식을 쓰는데 제한된 범위에서만 성립한다고. 제한된 범위에서만. 즉, 요런 이차함수 그래프고 축이 3인 그래프인데 0에서 5 사이만 보세요. 0에서 5 사이만. 자, 여기가 0이고 그죠? 여기 5죠. 그죠? 그래서 요 그래프만 보는 거야. 이 그래프만. 여기에서 요까지의 그래프만 보는 겁니다. 근데 이 그래프가 0보다 크래. 그러면 이것의 최소값이죠. 그죠? 최소값인 여기 x가 3일 때의 그 함수값 f3이 0보다 크면 되겠지. 그래서 자, k 더하기 4, k 빼기 4는 0보다 커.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또는 k는 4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죠? 자, 다음 2번. 자, 2번 문제는 봅시다. X제곱 빼기 kx 더하기 k제곱 빼기 9가 0보다 작대. 이게 마이너스 3하고 x는 뭐 0 사이에서 항상 0보다 작으래. 자, 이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자, 봐봐. 마이너스 3과 0이야. 마이너스 3과 0. 그러면 축이 어디 있든 아무 문제가 없다고. 왜? 얘는 축이 지금 1번 문제는 축이 3이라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0과 5 범위가 명확하죠. 그죠? 얘는 축을 지금 몰라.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마이너스 3에서의 함수값, 자, 얘를 함수 fx라고 했을 때 그것과 0에서의 함수값이 둘 다 음수면 돼. 그죠? 자, 축이 어디 있든 간에 예를 들어서 축이 마이너스 3보다 왼쪽에 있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졌대. 그럼 여기 음수 음수죠. 그죠? 혹은 이 사이에 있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대. 상관없죠. 그죠? 축이 여기 있더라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얘는 저기에 f-3 이 뭐지? 9 빼기 3k 더하기 k제곱 빼기 9, 그죠? 그래서 k제곱 빼기 3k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그러므로 k에 k 빼기 3이 0보다 작거나 같대. 그래서 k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자, 첫 번째 범위 하나 나왔고요. 하나 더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지? 0에서의 함수값이겠다. 그지? 자, f0은 k제곱 빼기 9죠. 그죠? 는 k 더하기 3, k 빼기 3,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죠? 그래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아. 그지? 근데 얘는 공통범위입니다. 그죠? 공통범위. 그러므로 답은 얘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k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어. 그지? 자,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연습 많이 하시고 많이 풀어보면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